여러분, 피해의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항상 세상이 자신을 향해서 못된 짓을 꾸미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역피해의식의 소유자는 세상이 자신을 위해서 항상 좋은 일을 꾸미고 있다고 믿습니다. 자신에게 일어난 모든 일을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것이죠. 여러분, 불행 속에서도 정말로 안 좋은 상황 가운데에서도 희망을 바라보시는 하루 되시면 어떨까요? 희망을 보는 사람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가능성 사고를 하는 사람들은 불가능한 일들을 해내곤 합니다. 무슨 사고요? 가능성 사고요. 열려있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불가능한 일들을 가능하게 만들죠. 그래서 누구도 할 수 없는 일을 누구나 할 수 있도록 만들어내곤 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단 한 번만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긍정적인 이러한 마음 자세를 가졌더라도요, 한 번이 아니라 반복해서 내가 도전해야 된다라는 것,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도 할 수 없는 일을 누구나 할 수 있는 일로 단 한 번 하는 게 아니라 반복적으로 이렇게 해내야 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보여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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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보여주기 전까지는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계속해서 기회가 있을 때마다 반복적으로 거의 뭐 세뇌시키도록 <laughs> 보여줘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는 것을 실행하는 것이 정말 어렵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계속 보여줘야 된다, 반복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사람들이 새로운 생각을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여섯 가지 단계 과정이 있습니다. 새로운 생각, 인풋이 들어왔을 때 이것이 아웃풋으로 나오기까지의 육 단계 과정인데, 어, 생각보다 쉽진 않아요. 하지만 다 자세히 한번 오늘 이 부분 정리하신다면은 또 다르게 생각하면 아, 그렇구나. 너무 너무 간단한 내용입니다. 자, 첫 번째는요. 새로운 생각을 접하게 됐을 때 모든 사람들이 일단은 거부 반응이라는 걸 하게 됩니다. 왜? 기존에 내가 갖고 있던 내 생각과 다르기 때문이에요. 대립되기 때문에 일단은 거부 반응이 일어납니다. 지극히 정상적인 겁니다. 아, 사람 왜 이렇게 저 까칠해? 왜 이렇게 뭐 이렇게 그런 게 아니라 당연한 거예요. 처음에는 무조건 거부 반응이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생각들이 계속 주입됐을 때에 두 번째는요, 저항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살짝 이렇게 뭔가 들어오긴 하는데 선뜻 받아들이지는 못하기 때문에 저항을 하게 되는 것이죠. 첫 번째 거부, 두 번째 저항입니다. 세 번째 비로소 인정이라는 걸 하게 되는데 세 번째도 인정이고 네 번째도 인정입니다. 세 번째는 부분적으로 지극히 작은 영역에서의 인정이고요. 네 번째는 완전한 인정인데 세 번째, 자, 내가 부분적으로 인정을 한다 하더라도 어떻게 해요? 실천에 옮기지는 않습니다. 유보하는 거예요. 아직은 아닌 거죠. 자, 그런데요. 여기서 멈추면 안 됩니다. 새로운 생각을 계속 이렇게 반복적으로 할 때 네 번째 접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완전하게 인정을 하게 됩니다.
자신이 생각하던 것을 잘 표현해준다고 느끼기에 완전하게 받아들이게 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완전한 인정, 어? 끝난 거 아니야? 여러분, 머릿속으로만 인정한 것 뿐입니다. 행동했어요? 안 했어요? 안 한 거예요. 이거 완전히 자기께 된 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머릿속으로만 인정했지 아직 실행한 거 아니에요. 자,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가 중요하겠죠? 바로 동화 단계입니다. 내 몸과 하나가 되는 것이죠. 다섯 번째 접하게 됐을 때는 부분적으로 동화가 되는데 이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책 있으신 분들은 여기에 꼭 밑줄 쳐놓으시길 바랍니다. 누구에게 적용시켜요? 남에게 아니요. 나에게, 나 스스로에게 적용을 시켜서 내 것으로 흡수하는 단계가 바로 다섯 번째 부분적 동화입니다. 여러분, 여기서부터 진짜 자기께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사람들이 새로운 생각을 내 걸로 만드는 육 단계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다섯 번째, 스스로에게, 나에게 적용시켜서 내 것으로 온전하게 내가 완전하게 흡수해버리는 단계입니다. 머리로만 아는 게 아니라 내 삶 가운데 실제로 내가 행하게 된 거죠. 적용시킨 겁니다. 활용한 거예요. 이렇게 되는 순간 어떻게 해요? 두 가지 결정이 나옵니다. 해보니까 별거 없네. 해보니까 완전 좋네. 별거 없을 때에는 그냥 안 하는 거예요. 완전 좋으면 어떻게 해요? 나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여섯 번째까지 가게 됩니다. 사람들에게 어떻게 해요? 전달하게 되는 것이죠. 이게 진짜 완전한 동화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른 누군가에게 내 생각을 표현해보고 소위 가르쳐 보면요, 훨씬 더 내재화가 되기 쉽습니다. 지금 오늘 이 순간에도 저는 지금 뭔가 제 생각들을 정리한 내용들을, 지식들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누가 가장 많이 배울까요? 여러분일까요? 저일까요? 당연히 죄송합니다. 제가 가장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왜요? 계속 뭔가 전달하니까요. 다른 사람들에게도 자신의 생각으로 그 생각을 전달하게 되는 이 여섯 번째 완전한 동화까지 나아가는 것, 이것이 이 순서적인 부분인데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거부 단계에서 여섯 번째 동화, 완전한 이 동화까지 있었잖아요. 무슨 말이에요? 부정적 마인드를 극복하는 이 과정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부정적 생각을 긍정적 생각으로 전환시켜버리는 이 여섯 가지 단계겠죠. 첫 번째 거부 단계였습니다. 두 번째는 저항이라 그랬어요. 이해는 되지만 받아들이지는 못하는 거죠. 아직 아니다라는 것이죠. 세 번째, 부분적으로 인정하게 돼요. 근데 아직까지는 유보 단계입니다. 조금 마음이 열린 거고요. 네 번째가 완전한 인정, 단 머리로만 인정했다라는 거 기억하세요. 내가 행동하지는 아직 않았습니다. 따라서 아직 내 게 된 게 아니에요. 다섯 번째가 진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부분적 동화. 오늘 이 생각을 실천에 옮겨봤는데, 해봤는데, 해보니까 좋아. 이게 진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섯 번째, 아, 이거 내 모든 공동체, 내 조직에 이거 전달해야겠어. 왜? 너무 좋으니까 알려줘야겠어. 요렇게 되어지는 이 과정들을 겪어 나가시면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순서가 중요합니다. 거부에서부터 완전한 동화의 단계 이르기까지 나아가는 것입니다. 물론 중간에 뭐 생략되거나 건너뛸 수도 있겠지만 정말로 내가 내 삶 가운데 이거 완전히 내 걸로 만들고 싶으신 분 계시다면요, 거부 단계에서부터 완전한 동화까지 한번 잘 밟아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거 뭐 거부하고 저항하는 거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이렇게 완전하게 머릿속에서 너 내 생각 가운데 이러한 과정들을 겪어 나가야지만이 탄탄하게 단단하게 찐으로 내 거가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과정들을 겪어 나가시는 거를 추천드려 보고요. 자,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백삼십 페이지. 긍정적 사고를 통해서 긍정적 이런, 이런 경험들이 쌓이면 쌓일수록 그 단계는 축소됩니다. 시간이 단축되게 되는데요. 나중에는 새로운 생각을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육 단계, 거부에서 동화까지를 거치지 않더라도요, 창조적인 아이디어들이 막 빵빵 터지게 됩니다. 왜요? 어떻게 해요? 긍정적인 경험들이 내 누적되는 어떤 나, 나만의 데이터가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아, 처음에 딱 뭔가 딱 접했을 때 이 촉, 촉이라고 할까요? 느낌이 오는 거죠. 감이 오는 거죠. 이게 아, 된다 안 된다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데이터가 아주 확실하게 쌓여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왜? 내가 실제로 그렇게 실행해 봤기 때문에 머리로만 아는 게 아니라 책을 보면 지식으로만 내가 접한 게 아니라 아까 다섯 번째 단계 내가 직접 부딪혀보고 내가 직접 해보니까 아, 된다 안 된다가 명확하다라는 것이죠. 그쯤 되면요, 이쯤 되면요, 역피해의식의 소유자가 될 수 있습니다. 역피해의식 이게 뭐야? 자, 피해의식은 아시잖아요. 피해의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특징이 있습니다. 항상 세상이 나 자신을 향해서 못된 짓을 꾸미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변에 이런 분들 혹시 계신가요? 그러면 조금 힘듭니다. 어, 그러니까 물론 함께 우리가 다 함께 받아들이고 또 함께 공동체 이뤄가는 것이지만 이러한 피해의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조금 힘들어요. 왜냐하면은 지-, 어떤 작은 영역들에서는 그런 거 가질 수 있지만 여기 보세요. 항상이라는 게 전제되는 거예요. 모든 것을 이렇게 본다라는 것은요, 굉장히 피곤하고 어렵죠. 기왕이면 저는 피해의식이 아니라 이런 의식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역피해의식이요. 세상이 자신을 위해서 항상 좋은 일을 꾸미고 있다고 기왕이면 믿어보면 어떨까요? 아, 진짜 나, 나, 나에게 좋은 것들이 지금 이렇게 오고 있어. 나 지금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고 있어. 역피해의식이요. 자신에게 일어난 모든 일을 어떻게 해요? 부정적인 것이 아니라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거에 있습니다. 상황과 환경은 솔직히 진짜 별, 너무 어렵고 힘들어요. 근데 어떻게 해요? 해석의 차이란 말이죠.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해석을 하고 내가 어떻게 살아낼 것인가. 여기서부터 인생의 갈림길 갈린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피해의식을 갖고 살아가시고 싶으신가요? 역피해의식을 갖고 살아가시길 원하십니까? 여러분, 이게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행동으로 연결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오늘 결론으로 이렇게 메시지를 드리고 싶습니다.
불행 속에서도 희망을 보자. 아, 그렇구나. 내 삶이 지금 내 상황이 정말로 최악이고 안 좋고 어렵고 힘들다 하더라도 그 가운데에서 뭘 보자? 희망을 좀 보자. 바라보는 능력, 무엇을 내가 바라볼 것인가, 그리고 그렇게 살아갈 것인가, 여러분 희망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경험해 보시고 체험해 보시고 맞다 싶으신 것들, 희망을 발견했다면 다른 사람들에게 마음껏 전달하시는 정말 선한 영향력도 흘려보내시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다시 한번 응원드리겠습니다. 희망을 보시면서 꿈을 마음껏 꾸시는 멋진 하루 보내세요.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